오늘은 참 기쁜 날입니다. 예수님께서 오늘 우리에게 오신 날이기도 하고 한 생명이 또 태어난 날이기도 합니다. <laughs> 오늘 또 마찬가지로 어, 우리 팬의 부모님들께서 와 주셨는데요. 같이 환영하도록 하겠습니다. Please welcome. 여러분 혹시 손편지를 쓰거나 받아 보신 적이 있으실 겁니다. 가장 최근이 언제이신가요? 요즘은 기술이 발전하고 전기 기기가 너무 잘 나와서 오히려 손편지를 쓰는 게더 귀할 정도입니다. 한 편으로는 아쉬운 마음이 드는 것도 사실입니다. Right. <laughs> 손편지 하면 저는 군대가 생각이 납니다. Letters, 군대에서 어, 있을 때에 편지 한통 저에게 오는 게 그렇게 신나고 좋더라고요. 어, 교회 식구들 또는 이 가족들이 보내주는 편지가 아, 너무 이 정말 생명과도 같더라, 같았습니다 그런데 성경에서는 제가 군대 정말 했을때 받은 편지보다 더 기쁜 복음의 소식이 쓰여 있습니다 누가 복음? 오늘 저는 여러분들과 함께 구원과 평화의 왕이 오셨다라는 제목으로 함께 은혜를 나누어 보자 합니다. 성경은 약속대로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오셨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누가는 그 아기 예수가 어떻게 태어나게 됐는지를 이야기해 주죠. 7절 말씀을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아들을 나 강보로 싸서 구유에 그 누였으니 이는 여관에 있을 곳이 없음이러라 <laughs> 누가는 예수님 탄생의 역사적인 배경으로 당시 로마의 황제였던 이 가이사 아구스도가 인구조사를 실시했던 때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많은 역사가들은 그가 이렇게 인구조사를 한 것이 세금을 원활하게 걷고 또 정복한 나라들의 질서를 확립하기 위했다 라고 얘기를 합니다. 로마의 지배를 받고 있었던 이스라엘 백성들도 그 명령을 반드시 따라야만 했죠. 유대인이었던 요셉도 황제의 명령에 따라서 고향으로 이동을 했는데요. 그는 다윗의 자손이기 때문에 다윗왕이 태어난 동네였던. 베들레암으로 이동을 합니다. 사랑하는 성도님들 우리는 믿음을 눈에 믿음의 눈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이 가운데서도 일하고 계시다는 것을 볼수 있게 됩니다. 아기 예수님의 탄생은 결코 우연히 일어나게 된 일이 아닙니다. 창세기부터 말라기까지 구약 전체를 통해서 하나님께서 미리 예정하시고 계획하신 일이었습니다. 그리고 누가는 바로 오늘 그 일이 이루어지게 되었다라고 이 전율과 떨림으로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미가서 5장 2절은 우리에게 이렇게 이야기를 해 줍니다. 5, uh, chapter, chapter 5, verse 2. 베들레엠 에브라다야, 너는 유다족 속 중에 작을지라도 이스라엘을 다스릴 자가 내게서 네 내게로 네 나올 것이라. 그의 근본은 상고의 영원에 있느니라 From days. 네, 그렇습니다. Yes, it's true. <웃음> <웃음> 아기 예수께서 구원자로 또임만누엘 우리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으로 베들레에서 나신 것은 언약의 성취였습니다. 이제 이 예언을 하나님께서는 로마 황제 아구스도를 통해서 이루시려는 것이죠. 하나님께서는 이방 나라의 왕들을 통해서라도 당신의 구원 역사를 반드시 이루어 가시는 분입니다. 아구스도가 로마 제국을 주관하는 왕이라면 하나님께서는 온 만물과 온 세계를 통치하시는 왕 중의 왕입니다. 성경의 언약의 성취로서 아기이신 예수께서 우리에게 구세주로 태어나게 된 것입니다. 그렇게 요셉과 아기 예수님을 임신한 마리아는 갈릴리에서 베들레헴으로 먼 길을 함께 갑니다. 마침내 그들은 베들레헴에 도착했지만 이 투숙할 여관을 찾기가 없었습니다. 지금도 명절이나 연휴 때가 많은 사람이 몰리는 곳에는 숙소를 찾기가 쉽지 않습니다. 요셉 시대에 타지 멀리서 살던 사람이 짧은 기간에 고향을 방문하게 되었다면 당연히 묵을 만한 숙소를 찾기는 힘들었을 것입니다. 요셉과 마리아는 얼마나 애가 탔을까요? 그들은 다급하고 불안했을 것입니다 방을 구할 수는 없었고 갓갓으로 마굿간에서 아기를 낳아야 했습니다 오늘 본문 7절에서는 아기를 강보에 싸서 구유에 뉘었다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7, in, uh, 여기에 이 "강보"라는 말은요, "옷" 또는 "천"이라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The, the 어, 그 원어는 찢다라고 하는 말에서 나왔는데요. The has the of 즉, 이제 막 태어난 갓난 아기이신 예수님을 감싸 안을 만한 천이 없어서 가지고 있던 옷 중의 일부를 찢어서 예수님을 안은 감싸 안은 것입니다. 구유는 가축의 먹이를 주는 여물통입니다. 그렇게 강보에 쌓인 아기 예수께서는 소나, 소나 말에 구유에 누이셨습니다 <laughs> 가축의 굴통이 만왕의 왕이시며 구원자이신 아기 예수님의 요람이 된 것입니다. 하나님 근본 그 자체이신 예수님은 그렇게 인간으로 자신을 철저히 비우시고, 겸손하게 이 땅에 오셨습니다 빌리포 2장 6절부터 8절까지는 겸손하신 예수님에 대해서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laughs> 그는 근본 하나님의 본체시나 하나님과 동등됨을 취할 것으로 여기지 아니하시고 오히려 자기를 비어 종의 형체를 가지사 사람들과 같이 되셨고 사람의 모양으로 나타나사 자기를 낮추시고 죽기까지 복종하셨으니 곧십자가에죽으심니라 우리 성도의 복은 높음에 있지 않습니다. 낮음에 있습니다. 성도의 사명은 자랑의 마음을 두는 것이 아니라 겸손함에 있습니다. 아기 예수님은 세상의 구원자로 오셨지만 낮고 보잘것없는 자리로 오셨습니다. 예수님은 무력으로 원수들을 정복하고 굴복시키는 왕이 아니라. 낮은 자리에서 섬기는 겸손의 왕으로 오신 것입니다. 저는 성탄절을 맞이하는 우리 사랑하는 미로키침례교회의 모든 성도님들은 예수님과 같이 스스로를 낮추고 겸손하게 주님만을 높이는 그런 성도가 되시기를 진심으로 소망합니다. 높이려는 마음, 나 자신이 드러나려는 것은 하나님이 주시는 마음이 아닙니다. 겸손하게 나보다 다른 사람을 더 높게 여기는 마음에서 우리는 예수님의 성품을 닮아갈 수 있게 됩니다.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의 백성인 우리들을 그렇게 주님을 본받아가는 사람으로 부르신 줄을 믿습니다. 저는 우리 사랑하는 밀워키 집례교회 공동체가 예수님과 같은 교제가 넘치기를 기도합니다. 서로를 섬기고 서로를 위해 기도하는 그런 예수님의 성품을 닮은 교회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더 나아가서 하나님은 천사들을 보내서 아기 예수가 탄생한 기쁨의 소식을 목자들에게 전달합니다. 정말 그런지 오늘 14절 말씀을 여러분들이 낭랑한 목소리로 한번 읽어 봐 주시겠습니까? 시작. <laughs> 천사들이 목자들에게 들려준 기쁨의 소식은 베들레헴 이스라엘의 구주 곧 그리스도께서 태어나셨다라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에서는 참 아이러니하게도 밤에 양 떼를 지키고 있었던 목자들에게 그 기쁜 소식이 전해졌다고 이야기를 하죠. 한밤중. 가장 깊은 어둠 속에 깨어있던 목자들은 가장 먼저 좋은 소식을 들었고, 하나님의 영광을 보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천군천사가 갑자기 나타나서 하늘에는 영광, 땅에는 평화라고 찬양합니다. 예수께서 이 땅에 오신 것이 하나님께 영광이 된다는 것입니다. 왜 그럴까요? 예수님을 통해서 죄의 사슬이 끊어지고 하나님의 나라가 임하시기 시작하기 때문입니다. 그렇게 모든 주권을 지니고 계신 하나님께는 영광이 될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도 직접 나를 통해 하나님을 볼수 있다라고 우리에게 말씀을 해주셨습니다. 뿐만 아니라 사도 바울 역시도 예수님의 하나님 되심을 높여 찬양을 합니다. 골로새서 1장 15절을 우리에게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그는 보이지 아니하는 하나님의 형상이시오. 하나님의 백성인 성도는 하나님의 온전한 형상이며 계시신 예수님을 통해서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삶을 살아갈 수 있어야 합니다. 뭐만한 예수님은 우리에게 평화입니다. 평화라는 말은 그리스어로 에이레네라는 말입니다. 그 말은 구약성경의 샬롬 이래서 말, 어, 유래된 말이기도 한데요. 참 안타깝게도 요즘 뉴스를 보게 되면 여러 지역에서 전쟁이 일어나고 있는 것들을 보게 됩니다. 히브리어 샬롬 평화라는 말은 전쟁이나 서로 적대하는 마음을 갖지 않는 어떤 수동적인 것이라기보다는 우리 삶에서 하나님께서 넘치게 채워주시는 전인격적인 화평과 안정감을 의미합니다. The Hebrew term Shalom is not just a passive term that talks about absence of violence or conflict or wars but is an active thing to, to... 평화의 반대말은 전쟁이 아니라 죄입니다. War, 평화는 우리 안에 있는 죄의 문제가 해결될 때 누릴 수 있는 하나님의 은혜인 줄을 믿습니다. No 예수 그리스의 복음을 영접하는 사람들은 그 안에서 하나님의 평화를 누리게 됩니다. 죄로 인해서 하나님과 원수가 된 우리 사람은 결코 평화를 누릴 수 없었기에 하나님께서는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 이 죄의 문제를 해결하셨고 그렇게 우리가 참 평화를 누리게 된 것입니다. 오늘 본문 이후에 보게 되어지면, 목자들이 사람들에게 그 보고 들은 것을 사람들에게 전달을 합니다. 그런데요, 두 가지의 상반된 반응을 보게 됩니다. 18절과 19절에 보면 누가는 참 재미있게도. 어떤 사람은 놀라는 사람이 있었고, 또 어떤 사람은 놀라는 데 그치는 것이 아니라 그 말씀을 마음속에 새기는 사람이 있었다고 이야기를 합니다. 저는 우리 사랑하는 미로키 침례교회의 모든 성도님들은 복음의 말씀을 듣고 성경을 읽을 때마다 그저 놀라는 사람이 되는 것이 아니라 그 말씀을 내 마음에 삶에 새기는 사람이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예수께서 오신 이 기쁜 성탄절에 사람들을 만나고 선물을 나누면서 예수님의 탄생을 기뻐하십시오. 그러면서 무엇보다 서로 함께 예수님을 더 깊이, 더 진실하게 기억하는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교회 지체들과 함께 또한 이웃과 함께 생명의 복음이 넘쳐나는 기쁜 성탄절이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오늘 들은 말씀을 기억하시면서 함께 한 가지 기도하고 싶습니다. 우리 찬양 먼저 하고 싶은데요.